매일 그대와.
완전하신 나의 주, 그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 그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처음부터 찬양합니다. 완전하신 완전하신 나의 주, 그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오 장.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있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소경, 절뚝발이, 혈기 마른 자들이 누워 물의 동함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동하게 하는데 동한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러라. 거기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동할 때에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한데 저희가 묻되 너더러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이 그가 누구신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핍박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를 인하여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만 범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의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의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기이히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같이 아들도 자기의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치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를 공경치 아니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을 인하여 심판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이를 기이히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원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원대로 하려는 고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거하면 내 증거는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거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거하시는 그 증거가 참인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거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거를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켜서 비치는 등불이라. 너희가 일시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나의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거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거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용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의 보내신 자를 믿지 아니함이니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소할까 생각지 말라. 너희를 고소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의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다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요한복음 오 장을 통해서 함께 하나님의 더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요한복음 오늘 오 장 본문에 보면요, 삼십팔 년 된 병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병자가 베데스다라는 이 연못에 있었는데 이 연못이 어디에 있었냐면요, 양의 문 옆에 있었다고 했거든요. 근데 이 양의 문은 어디에 있는 거냐면은 양의 문은 성전으로 들어가는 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뭐냐면은 이 연못은 성전 옆에 있었다는 거예요, 바로. 근데 그 성전 옆에서 삼십팔 년 동안 병을 앓고 있었던 거죠. 무엇을 위해서? 내가 그 연못에 들어가기만 하면 나을 거야. 내가 낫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나를 이 연못에 넣어준 사람이 없어서 내가 낫지 못하는 거야 라고 생각을 가지고는 삼십팔 년 동안 그렇게 살았던 거죠. 근데 이 사람이 삼십팔 년 동안 연못만 바라보고 살았잖아요. 근데 연못이 어디 있다고 그랬어요? 성전 바로 옆에 있다고 그랬죠. 그 사람이 조금만 눈을 돌려서 성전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봤다면 그의 삶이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 내가 연못에 들어가야지만 병이 낫는다는 이 형식, 이 습관, 관습, 이거에 묶여있고 연못에 들어가야지만 낫는다는 뭔가 이렇게 신비함에만 묶여 있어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가렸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한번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형식과 혹은 습관과 관습과 혹은 신비한 무언가 느낌적인 것을 쫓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그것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막는다는 거죠.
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형식과 습관과 관습 이런 것들에 매여 있으면은 매여 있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오늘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가 그 모든 형식과 관습을 깨고 나와서 주님을 더 바라보기를 소망하십니다. 참된 신앙과 참된 변화와 참된 믿음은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형식과 관습과 관습에 묶이면은 어느덧 우리의 신앙은 참된 신앙에서 종교적인 신앙으로 돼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하루 우리 스스로 자신을 바라보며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믿음과 나의 신앙은 관습적인가? 습관적인가? 혹은 방법과 제도에 묶여있진 않나? 종교적이진 않은지 고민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신앙의 형식이나 오래된 습관에 머무르지 않고 진짜 하나님이 누구신지, 주님의 임재와 사랑이 무엇인지 마음의 눈을 뜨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삼십팔 년 동안 베데스다의 물만 바라보며 정작 바로 곁에 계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눈 돌려 고하지 못했던 병자의 모습이 어쩌면 저희 자신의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진짜 하나님을 찾고 진짜 하나님의 음성에 주목하며 형식과 외적인 조건을 넘어 주님 앞에 내 자신을 진실하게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온전히 바라보는 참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